더불어민주당 언론개혁특별위원회가 가짜 뉴스 처벌을 위해 언론중재법 개정을 준비 중이야. 이번 개정안에는 기존 언론 외에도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비롯한 플랫폼까지 규제 대상에 포함한다고 해. 실제 그동안 세월호 고의 침몰설, 천안함 좌초설, 사드 전자파 참회 등 고의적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가짜 뉴스들이 김어준 씨 등의 대형 유튜버들을 통해 퍼지면서 국내 문제를 넘어 외교에까지 막대한 손해를 끼쳐왔어. 특히 더 이상의 가짜 뉴스 방치는 국가적 병폐인 정치 양극화와 사회적 갈등을 되돌릴 수 없는 수준으로 만들 뿐이야. 이제라도 언론중재법 개정안이 차질 없이 입법, 시행돼서 가짜뉴스 생산, 유포를 통한 국가적 국민적 피해가 근절되었으면 좋겠어.